여보세요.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어제 증권사 앞을 지나가는데 삼십 대 직장인들이 모여서 떠들더라고. 삼성전자 십만 원 간대. 지금 안 사면 늦어. 다들 흥분해서 핸드폰으로 주식 사고 있어. 할머니가 속으로 생각했어. 저 사람들 육 개월 뒤에 후회하겠구나. 오늘 할머니가 팔십 년 인생 살면서 본 가장 반복되는 실수를 알려줄게. 왜 사람들은 최고점에 열광하는가? 왜 저점에서는 안 사고 고점에서만 사는가? 그리고 주식할 때 꼭 갖춰야 할 마음가짐에 대해 알려줄게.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먼저 중요한 말을 해야 해. 주식 투자는 위험해. 원금 전부 잃을 수 있어. 고점에서 사면 떨어질 수 있고 저점이라고 생각한 곳도 더 떨어질 수 있어. 할머니가 오늘 하는 이야기는 과거 관찰일 뿐이야. 미래 보장 못해. 신중하게 판단해. 젊은이들아, 사람들은 항상 똑같은 실수를 반복해. 최고점에 열광하고 최저점에 공포에 떨어. 이천 년 아이티 버블? 다 미쳤어. 코스닥 이천구백. 모두 귀신에 홀린 듯이 주식 샀어. 그리고 폭락. 이천팔 년 금융위기 직전 부동산 열풍. 미국은 강아지 이름으로도 대출했어. 그리고 폭락. 이천이십일 년 코스피 삼천삼백. 삼성전자도 이때 개미들이 가장 많이 샀다고 해. 그리고 폭락. 오만 원이 붕괴된 후 현재는 구만 원이야. 패턴이 보이지? 최고점 근처에서 모두가 열광해. 뉴스 나와. 사람들 떠들어. 카페 들어가. 유튜브 봐. 다 똑같은 얘기해. 지금 안 사면 늦어. 이번엔 달라. 십만 원 간다. 달까지 간다. 근데 결과는? 다 폭락. 반대로 최저점 근처에서는 다들 침묵해. 뉴스 안 나와. 사람들 안 떠들어. 카페 조용해. 유튜브도 조회수 안 나와. 다 망했다고 해. 이제 끝이야. 더 떨어진다. 망한다. 근데 결과는 거기서 반등해.
민호 이야기를 해줄게. 이 사람은 서른세 살 마케터야. 이천이십일 년 초에 주식 시작했어. 그때 코스피 삼천 넘어갔어. 친구들이 다 주식 얘기해. 카톡방 가면 종목 추천. 유튜브 보면 모두가 주식 얘기. 민호가 생각했어. 나만 빠지면 안 되겠다. 다들 돈 버는데 나만 못 벌면 어떡해. F O M O Fear of missing out. 포모야. 소외 공포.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결정했어. 전 재산 삼천만 원 주식에 넣자. 뭘 샀냐고? 다 샀어. 삼성전자 구만 원에, 카카오 십오만 원에, 네이버 사십만 원에, 이차전지 주식 고점에, 바이오 주식 고점에. 왜? 다 오를 것 같았거든. 뉴스에서 사 차 산업 얘기하고, 친구들 다 사고, 유튜버들 다 추천하고, 이천이십일 년 유월까지 좋았어. 삼천만 원이 삼천삼백만 원 됐어. 삼백만 원 벌었어. 민호가 흥분했어. 이거 대박이네. 더 넣자. 월급 받으면 다 주식에 넣었어. 육 개월 동안 천오백만 원 추가 투자. 총 사천오백만 원. 이천이십일 년 칠월부터 분위기가 이상해지기 시작했어. 주가가 안 오르고 횡보해. 민호가 생각했어. 조정이겠지. 곧 오를 거야. 안 팔았어. 이천이십이 년 초 폭락 시작. 금리 인상, 경기 침체, 러시아 전쟁. 코스피 삼천에서 이천이백까지 떨어졌어. 민호 계좌 사천오백만 원이 이천칠백만 원 됐어. 천팔백만 원 날렸어. 사십 퍼센트 손실. 민호가 패닉. 이러다 다 잃겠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에 다 팔았어. 이천칠백만 원에. 그리고 주식 접었어. 다시는 안 해. 주식은 도박이야. 이천이십삼 년부터 주식 다시 오르기 시작했어. 이천이십오 년 코스피 삼천삼백 넘어갔어. 민호가 이천이십일 년에 산 주식들 지금 원금 회복했어. 민호가 안 팔고 들고 있었으면 수익일 수도 있었어. 근데 민호는 저점에 팔았어. 민호가 할머니한테 전화했어. 할머니, 왜 저는 항상 고점에 사고 저점에 팔까요?
제가 바보예요? 할머니가 답했어. 민호야, 바보가 아니야. 정상이야. 대부분 사람이 다 그래. 고점에 열광하고 저점에 공포에 떨어. 인간의 본능이야. 근데 이 본능을 이겨야 돈을 벌어. 이번에는 수진이 이야기를 해줄게. 이 사람은 마흔 살 간호사야. 이천이십 년부터 주식 시작했어. 그때 코로나 폭락, 코스피 천사백 대까지 떨어졌어. 다들 겁먹었어. 세상 끝날 것 같았어. 뉴스는 온통 코로나 사망자 뉴스, 경제 망한다는 뉴스. 수진이는 그때 뭘 했냐고? 반대로 갔어. 다들 무서워하니까 수진이는 샀어. 왜? 냉정하게 생각했거든. 삼성전자가 망할까? 아니야. 네이버가 망할까? 아니야. 코로나 끝나면 다시 오를 거야. 이천이십 년 삼월 코스피 천오백. 수진이가 이천만 원으로 삼성전자 샀어. 주변에서 다 말렸어. 미쳤어? 더 떨어져. 지금 사면 바보야. 수진이가 속으로 말했어. 난 바보할게. 바보들아. 육 개월 후 이천이십 년 구월 코스피 이천사백, 삼성전자 육만 원, 수진이 계좌 이천만 원이 이천칠백만 원 됐어. 삼십오 퍼센트 수익. 이천이십일 년 초 코스피 삼천 넘어갔어. 모두가 주식에 열광하고 있어. 수진이 친구들이 전화했어. 수진아, 주식해. 지금 안 하면 늦어. 삼성전자 십만 원 간대. 수진이가 대답했어. 난 이미 했어. 근데 지금은 안 살래. 비싸. 친구들이 웃었어. 수진이 너 감 떨어졌구나. 지금이 기회야. 수진이는 안 샀어. 오히려 조금씩 팔기 시작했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성전자 팔만 오천 원에 절반 팔았어. 친구들이 비웃었어. 바보야. 십만 원 가는데 왜 팔아? 이천이십이 년 폭락, 코스피 이천이백. 친구들 다 물렸어. 민호처럼. 수진이는 현금 많이 가지고 있었어. 이천이십이 년 시월 삼성전자 오만 원. 수진이가 다시 샀어. 현금으로. 이천이십오 년 지금 수진이 계좌 이천만 원이 오천오백만 원 됐어. 오 년 동안 삼천오백만 원 벌었어. 백칠십오 퍼센트 수익. 수진이가 할머니한테 말했어. 할머니, 저는 특별한 거 안 했어요. 그냥 남들이 열광할 때 조심하고 남들이 공포에 떨 때 샀어요. 할머니가 답했어. 수진아, 그게 특별한 거야. 대부분 사람은 못해. 본능을 이기는 거니까. 내가 평정심을 가졌고 대중과 다르게 생각했고 청개구리처럼 행동했어. 그게 성공 비결이야. 이번엔 영수 이야기를 해줄게. 이 사람은 쉰 살 자영업자야. 이십 년 넘게 주식했어. 수없이 실패하고 배웠어. 영수가 할머니한테 주식 철학을 말해줬어. 첫째, 평정심. 이게 제일 중요하대. 주가 오르든 떨어지든 감정 흔들리면 안 돼. 오른다고 절대 흥분하지 마. 떨어진다고 공포에 떨지 마. 냉정함 유지해야 돼. 영수가 어떻게 평정심 유지하냐고? 몇 가지 원칙이 있대. 계좌 매일 안 봐. 일주일에 한 번만 봐. 매일 보면 감정 흔들려. 뉴스 안 봐. 뉴스는 감정 자극해. 주식 추천하는 유튜브 안 봐. 유튜버들은 조회수 위해 자극적으로 말해. 카페 안 가. 사람들 불안 전염돼. 영수는 조용히 혼자 투자해. 아무한테도 말 안 해. 왜? 말하면 의견 들어와. 의견 들으면 흔들려. 그래서 혼자 조용히 해. 둘째, 대중과 다르게 생각해. 모두가 사라고 할 때 조심해. 모두가 팔라고 할 때 사. 이게 쉬운 말처럼 들리지만 실천은 어려워. 왜? 외로우니까. 이천이십이 년 시월 모두가 더 떨어진다고 할 때 영수는 샀어. 주변에서 다 말렸어. 미쳤어? 더 떨어져. 영수는 혼자였어. 외로웠어. 근데 참았어. 본인 판단 믿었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모두가 더 오른다고 할 때 영수는 팔았어. 주변에서 다 비웃었어. 주식 잘한다더니. 너 바보야? 더 올라. 불장이야. 영수는 항상 혼자였어. 외로웠어. 근데 참았어. 본인 판단 믿었어. 대중과 다르게 생각하려면 첫째, 독립적으로 생각해. 남 의견에 휘둘리지 마. 둘째, 역사 공부해. 과거에 어떤 일이 반복됐는지 봐. 셋째, 통계 봐. 감정이 아니라 숫자로 판단해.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태도가 있어. 그건 바로 청개구리 태도. 이게 핵심이야. 대중과 반대 방향으로 가는 거야. 돈은 항상 소수들이 벌어왔어. 근데 무조건 반대로 가는 게 아니야. 냉정하게 판단하고 필요하면 반대로 가는 거야. 영수의 청개구리 원칙. 첫째, 뉴스 보면 반대로 생각해. 뉴스에서 대박 났다고? 조심해. 뉴스에서 망했다고? 기회일 수 있어. 둘째, 사람들 열광하면 조심해. 카페, 유튜브 조회수 폭발. 고점 가까워. 셋째, 사람들 침묵하면 주목해. 아무도 관심 없어? 저점 가까워. 근데 영수가 강조했어. 청개구리도 원칙 있어야 돼. 무작정 반대로만 가면 안 돼. 좋은 회사 골라야 돼. 망할 회사 사면 안 돼. 청개구리는 타이밍이지 종목 선정이 아니야. 넷째, 장기 관점. 단기로 보면 감정에 휘둘려. 일 년, 이 년 보면 오르락 내리락. 근데 십 년 보면 거의 다 올라. 삼성전자, 네이버. 좋은 회사들 십 년 차트 봐봐. 다 올랐어. 영수는 주식 살 때 십 년 들고 있을 생각으로 사. 이런 마음이면 떨어져도 안 흔들려. 다섯째, 분산 투자. 한 종목에 몰빵하지 마. 열 개 이상 분산해. 한 개 망해도 괜찮아. 나머지가 커버해. 영수는 이십 년 동안 이 원칙 지켰대. 처음에는 실패 많았대. 감정에 휘둘리고 대중 따라가고 단기로 보고 다 망했대. 근데 십 년 전부터 원칙 세우고 지켰대. 그 후로 계속 수익이래. 영수가 할머니한테 말했어. 할머니, 주식은 기술이 아니에요. 심리예요. 본능 이기는 싸움이에요. 본능은 고점에 사고 싶고 저점에 팔고 싶어요. 이걸 이겨야 돼요. 할머니가 답했어. 영수야, 내 말이 맞아. 주식은 심리 싸움이야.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야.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왜 사람들이 최고점에 열광하는지 이유를 알려줄게. 첫째, 확인 편향. 오를 때 사람들은 더 오를 증거만 찾아. 뉴스, 좋은 뉴스만 봐. 유튜브? 낙관적인 것만 봐. 반대 의견 무시해. 오를 거라는 확신만 강해져. 둘째, 군중심리. 다 사니까 나도 사는 거야. 혼자 빠지면 안 될 것 같아. FOMO. 소외 공포. 이게 강력해. 이천이십일 년 모두가 주식할 때 나만 안 하면 외로워. 소외돼. 그래서 따라해. 셋째, 최근 편향. 최근에 오른 기억만 생각해. 작년에 떨어진 기억 잊어버려. 최근 몇 달 오른 것만 봐. 앞으로도 계속 오를 거라고 착각해. 넷째, 탐욕. 돈 벌고 싶어. 빨리 부자 되고 싶어. 고점에서 사도 더 오를 것 같아. 조금이라도 더 벌고 싶어. 다섯째, 합리화. 이번엔 달라. 이번엔 진짜야. 과거랑 다르다고 합리화해. 항상 똑같은 말이야. 이천 년에도, 이천팔 년에도, 이천이십일 년에도 이번엔 달라. 근데 결과는? 다 똑같아. 반대로 저점에서 왜 안 사냐고? 공포. 더 떨어질 것 같아. 회사 망할 것 같아. 공포에 사지 못해. 그리고 마지막으로 필요한 게 겸손이야. 본인이 다 안다고 생각하지 마. 시장이 항상 맞아. 본인이 틀릴 수 있어. 손절할 줄도 알아야 돼. 고집 부리지 마. 겸손 갖추는 법. 첫째, 실패 인정해. 잘못 샀으면 인정하고 손절해. 둘째, 배워. 실패에서 배워. 왜 실패했는지 분석해. 셋째, 교만하지 마. 한두 번 성공했다고 교만하지 마. 시장은 교만한 사람 응징해. 젊은이들아. 할머니가 워런 버핏 말을 인용할게. 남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스러워라. 맞는 말이야. 근데 실천이 어려워. 왜? 본능을 거스르니까. 본능은 안전 추구해. 모두가 사면 안전해 보여. 그래서 따라 사. 모두가 팔면 위험해 보여. 그래서 따라 팔아. 근데 이게 실패의 길이야. 성공하려면 본능 거스러야 돼. 모두가 사면 조심해. 모두가 팔면 사. 외롭고 무섭지만 이게 성공의 길이야. 할머니가 마지막으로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 최고점에 열광하는 건 인간의 본능이야. 안전하고 싶고, 소외되기 싫고, 돈 벌고 싶고, 다 이해해. 근데 이 본능 따라가면 망해. 주식으로 성공하려면 본능 이겨야 돼. 평정심 가지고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역발상하고 인내하고 겸손해야 돼. 쉽지 않아. 대부분 사람이 실패하는 이유야. 민호처럼 대중 따라가면 고점에 사고 저점에 팔아. 망해. 수진이처럼 대중과 반대로 가면 저점에 사고 고점에 팔아. 성공해. 영수처럼 원칙 세우고 지키면 장기적으로 성공해. 어떤 길 선택할래? 쉬운 길? 대중 따라가는 길? 이건 실패의 길이야. 어려운 길. 본능 거스르는 길. 이게 성공의 길이야. 할 수 있어. 늦지 않았어. 지금부터라도 마음가짐 바꿔. 평정심 기르고 독립적으로 생각하고 역발상하고 인내하고 겸손해져. 계좌 자주 안 보고 공부하고 장기로 보고 이게 성공하는 길이야. 이 이야기가 도움됐다면 구독 꼭 눌러줘. 할머니가 투자 심리, 마음가짐, 성공 원칙 더 많이 들려줄게. 댓글로 너희 경험 남겨줘. 저도 고점에서 샀어요. 어떻게 평정심 유지해요? 하나하나 읽고 조언해줄게. 고맙다. 젊은이들아, 대중 따라가지 말고 본인 길 가길. 평정심 가지고 냉정하게 판단하길. 본능 이기고 성공하길. 강남할매가 진심으로 응원할게.